안녕하세요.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이세영입니다. 반가워요 여러분. 오늘의 소식 전해드릴게요. 가수 김태우 씨가 체중 관리에 실패해 송사에 휘말렸다고 합니다. 이십구일 서울중앙지법 민사 이백칠 단독 이미선 부장판사는 최근 비만관리업체 A사가 김씨와 소속사를 상대로 낸 소송에서 김씨의 소속사에게 손해배상금을 물어주라고 판시했습니다. A사는 이천십오년 구월 김씨와 일억 삼천만 원의 모델 계약을 했는데요. 팔 개월여 만에 목표 체중 감량에 성공했습니다. 하지만 김씨는 계약 종료 후 일 년간은 주 일 회 요요 방지 관리 프로그램을 받기로 했는데 방송 일정을 이유로 불참했고 삼 개월 만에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 이상이나 불었다고 합니다. 김씨의 살찐 모습이 방송에 나가면서 A사의 고객들 중 일부가 환불을 요구했는데요. 이에 A사는 김씨가 계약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이 부장판사는 소속사는 김씨로 하여금 체중관리 프로그램에 성실히 참여해 감량된 체중을 유지하게 해야 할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고 이로 인해 원고에게 경제적 손해가 발생했다며 배상 책임을 인정했습니다. 다만 김씨에 대해서는 계약상의 위반사항, 즉 다이어트 모델로서 스스로 명예를 훼손시키거나 사회적 물의를 일으켜 A사 이미지에 손상을 주는 행위를 했다고 보기는 어렵다며 배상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이세영이었습니다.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올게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